투투. 한 번 더 몸쪽으로 먹힌 땅볼. 히메네즈가 오늘 경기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아줬습니다.
투수들이 대부분 초반에는 강속구를 굉장히 많이 가져갑니다.
서동욱이 초구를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높게 뜬 타구. 문선재가 두 번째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투아웃. 일단은 아웃카운트 두 개를 손쉽게 데이비드 허프가 처리. 최다 안타 칠 위를 달리고 있는 김주찬 삼진으로 처리하면서 허프가 첫 번째 이닝을 끝냅니다.
결국 오른손 타자를 상대로 빠른 공 빠른 공 끝에 보여주는 저 체인지업을 기아 타자들이 어떻게 이제 대처할 것인가가 오늘의 관건입니다.
예, 선수였습니다.
그렇죠.
예.
기아전 성적은 굉장히 좋아요.
왼쪽에 높게 멀리 갑니다. 좌익수가 따라갑니다. 담장 근처, 담장 근처, 워닝 트랙 그대로 넘어갑니다. 문선재 솔로포.
굉장히 공격적인 스타트를 끊었는데 결국 저 한 방으로 기선을 먼저 제압하고 가는 LG 트윈스 홈팀이고요.
네. 예. 양현종 선수를 저희가 엘지 킬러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네네.
양현종 킬러는 문선재 선수네요.
그러네요.
예.
올 시즌 그런 것 같을 정도라고 표현하기도 체인지업이 좋거든요.
높은 공 스윙 삼진.
리그성 안타가 나왔죠.
예. 그렇게 한 점을 뽑아낸 기아 타이거즈고요. 히메네즈의 타구가 라인 안쪽에 떨어지면서 장타로 연결됩니다. 곧바로 반격 모드에 돌아서고 있는 LG 트윈스. 노볼 원 스트라이크. 몸쪽 땅볼 타구 유격수 쪽으로 갑니다. 삼 루에 뿌립니다. 삼 루! 삼 루 세이프!
지금은 평가차인데요.
카운트 꽉 차 있습니다. 높은 공 여섯 번째 볼넷 양현종. 양현종과 세 번째 승부를 펼치겠습니다. 오지환. 일 구 투수 맞고 굴절 내야를 빠집니다. 삼 루 주자 히메네즈 득점. 그리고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 타점 적시타 오지환. 엘지 트윈스가 다시 한번 이 구 왼쪽 보냈습니다. 좌익수 잡아냈습니다. 삼 루자 태그 양석환이 홈까지 들어옵니다. 박용택 선수의 희생플라이 엘지 트윈스가 한 점을 더 달아나고 있습니다. 그 열세 개를 챙기고 있는 김지용 투수입니다. 땅볼 이 루 쪽 이 루수 유격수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김주찬을 병살타로 엮어내면서 김지용이 위기를 벗어나고 두 번째 타석에 피를 불러들인 적시타가 있었던 강한우. 카운트 하나 투투 변화구 루킹 삼진. 임정우가 경기를 끝냈습니다. 최종 점수 스코어 오 대 삼.